로사, 오늘은 한국 전통놀이를 할 거야.
전통놀이? 뭔데?
이거야.
이게 뭐야? 사탕이야? 이, 이거를 가지고 노는 거야?
여기를 봐.
어, 그림이잖아. 옛날 사람 같은데. 아, 이거다. 저렇게 노는구나.
이건 공기라고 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네.
내가 하는 거 봐봐. 이렇게 하나를 잡은 후에 하나를 던지고 하나를 잡은 후에 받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어려워 보이는데?
안 어려워. 한번 해볼래?
네. 아, 생각보다 쉬운데?
음, <laughs> 이건 기본이야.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씩 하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두 개씩, 그 다음엔 세 개씩, 그 다음엔 이렇게 네 개, 그리고 이렇게도 있어.
아, 아, 포기할래. 너무 어려워. 다른 거 하자.
<laughs> 그래? 어, 그러면 우리 제기차기 한번 해보자.
제기차기?
로사, 이거를 제기라고 해. 이거를 발로 차는 거야. 이걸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속 차는 거야.
내가 해볼래. 하나, 둘, 셋. 아, 한국어 공부도 되고 좋은데?
<laughs> 그치? 놀면서 한국어 공부하기?
아, 재미있다. 또 알려줘.
자, 이거 받아.
이게 뭐야? 종이잖아.
응, 이걸 접을 거야.
접는다고?
응, 접는다고 해. 자, 따라해봐.
네.
먼저 하나를 반으로 접어.
접었어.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접어.
접었어.
반대쪽으로 똑같이 접어줘.
접었어.
잘했어. 그럼 나머지 종이도 똑같이 접는 거야. 반으로 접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었어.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겹치는 거야.
아하. 이렇게?
응. 그리고 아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접어줘.
그 다음.
이렇게 접고 마지막은 안으로 넣어줘.
음. 아니고. 아, 다 했어. 완성.
잘했어. 여기 놔봐. 이 종이로 만든 딱지를 바닥에 놓고 다른 딱지로 이 딱지의 옆을 이렇게 때리는 거야.
아,
이게 만약에 뒤집히면 내가 이기는 거야.
아, 나, 나 또 해볼래. 아, 이렇게. 재미있다.
로사, 공기놀이와 제기차기와 딱지치기는 요즘 명절에도 많이 하는 전통놀이야. 직접 해보니까 어때?
몸은 움직이면서 하니까 운동도 되고 좋은 것 같은데? 한국 전통놀이 최고!
최고!